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용준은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에서 단순히 한 시대를 대표한 배우를 넘어 그는 연기를 통해 감동을 주는 예술가이면서 동시에 감성을 자본으로 전환시킨 전략가였다. 산업의 구조를 바꾼 인물로 평가받는다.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이어진 그의 행보는 한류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서막이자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결정적 전환점이었다. 그의 이름을 세상에 각인시킨 작품은 바로 2002년 방영된 드라마 겨울연가였다. 이 작품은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를 넘어선 문화 현상이었다. 일본, 중국, 대만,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수많은 팬들이 한국을 찾기 시작했다. 일본에서는 드라마의 촬영지를 순례하는 욘사마 투어가 등장했고 배용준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국 문화의 얼굴이자 외교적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따뜻한 미소와 절제된 감정 연기로 이성적 감성이라는 새로운 남성상을 창조했고 이는 이후 한류 남성 배우 이미지의 원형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영향력은 연기력에만 머물지 않았다. 배용준은 일찍이 자신의 이름이 지닌 브랜드 가치를 인식하고 그것을 산업적 자산으로 확장시켰다. 그는 단순히 작품 출연료나 광고 모델 수익에 의존하지 않았다. 콘텐츠의 제작, 배급, 그리고 스타 시스템의 구조 자체를 이해하고 그 안에 주체적으로 개입했다. 이러한 움직임의 중심에는 그가 직접 설립한 기획사 키이스트가 있었다. 이 회사는 단순히 배우 매니지먼트를 넘어 드라마와 영화의 투자 및 제작, 글로벌 판권 사업, 스타 IP 관리까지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새로운 형태의 엔터테인먼트 기업이었다. 배용준은 이후 2018년 키이스트의 지분을 SM엔터테인먼트에 매각하며 또 한 번의 전략적 결단을 내렸다. 이는 단순한 매각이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 산업의 두 축이 합류한 상징적 사건이었다. SM은 시스템과 네트워크를, 배용준은 브랜드와 경험을 제공하며 한류 콘텐츠의 유통 구조를 재정의했다. 이 거래를 통해 그는 막대한 자산을 확보했을 뿐 아니라 연예인으로서는 드물게 산업의 구조적 설계자라는 평가를 얻게 되었다. 2000년대 초반 한류의 기초를 다졌던 그의 전략은 오늘날 K 콘텐츠 산업의 기반이 되었다. 그의 영향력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수많은 후배 배우와 제작자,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이 그가 개척한 모델을 벤치마킹하며 글로벌 시장 진출의 청사진으로 삼고 있다. 배용준은 단순히 욘사마로 불리던 스타를 넘어 한국 문화의 확장을 이끌어낸 창조적 경영자이자 한류 산업의 초석을 세운 상징적 인물로 남아있다. 그는 지금도 조용히 세상과 거리를 두고 살아가지만 그가 남긴 발자취는 여전히 한국 대중문화의 DNA 속에 깊게 새겨져 있다. 배용준이라는 이름은 하나의 사람을 넘어 한류가 세계 속에서 어떻게 브랜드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현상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
배용준의 경력은 한 개인의 성공담을 넘어 한류가 어떻게 산업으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소노 것이다. 그는 1990년대 중반 드라마 사랑의 향기, 첫사랑 등을 통해 이미 안정된 연기력을 인정받았지만 진정한 전환점은 2002년의 겨울연가였다. 이 작품은 한국에서의 흥행을 넘어 일본과 아시아 전역에 폭발적인 인기를 일으키며 배용준을 단숨에 한류의 얼굴로 만들었다. 일본 팬들은 그를 욘사마라 부르며 국가적 스타로 추앙했고 그의 한마디와 미소는 곧 한국 문화의 상징이 되었다. 드라마 한 편이 국가 간의 문화 교류를 이끌고 배우 한 사람이 국제적인 브랜드로 성장하는 사례는 전례가 드물었다. 그 후 그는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명실상부한 톱스타로 자리 잡았다. 대왕사 신기, 외출, 스캔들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통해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고 동시에 광고, 팬미팅, 해외 프로모션 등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아시아 전역에서 팬덤의 신화를 써내려갔다. 일본과 동남아 지역에서는 그의 이름이 곧 한국 드라마의 품격을 상징하는 브랜드로 자리했고 그 영향력은 배우의 영역을 넘어선 문화적 현상으로 확산되었다. 그러나 배용준은 단순히 한류의 주역으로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전성기 시절부터 이미 연예 활동의 한계를 인식하고 배우에서 경영자로의 전환을 준비했다. 키이스트를 설립한 것도 이 시기의 결정적 행보다. 이 회사는 단순한 소속사 역할을 넘어서 콘텐츠 제작과 유통, 스타 매니지먼트, 투자 구조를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했다. 그는 연예계 내부 구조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있었으며 이를 기반으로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가로 성장했다. 2015년 배우 박수진과의 결혼은 그의 삶의 중심을 다시 가정으로 옮겨놓는 계기가 되었다. 결혼 이후 그는 방송 출연을 거의 중단했고 공식 석상에서의 활동도 현저히 줄었다. 여러 언론은 이 시기를 기점으로 그가 조용한 은퇴 혹은 잠정적 활동 보류 상태에 들어갔다고 평가했다. 대신 그는 자산 관리와 기부, 그리고 부동산 투자 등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삶의 방향으로 관심을 돌렸다. 그의 행보는 여전히 사회적 영향력을 지닌 채 이어지고 있다. 2025년 2월에는 연세의료원에 30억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이 보도되었다. 의료계 발전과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사용될 예정인 이 기부는 그가 지금도 사회적 책임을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하와이로 이주한 뒤 자녀가 다니는 명문 사립학교 이올라니 스쿨에 정기적으로 기부해왔다는 사실도 알려졌다. 교육의 가치와 가족의 행복을 중시하는 그의 삶의 철학이 반영된 결정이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배용준 부부는 2025년 여름 잠시 한국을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다. 하와이 이주 이후에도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생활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아내 박수진은 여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근황이 전해졌다.
필라테스를 즐기며 가족 중심의 삶을 유지하는 모습은 그들의 현재 일상을 대변한다. 전반적으로 볼 때 배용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무대에 서기보다 삶의 속도를 늦추고 자신과 가족, 그리고 사회에 의미 있는 가치를 남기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는 여전히 대중의 기억 속에서 영원한 욘사마로 남아있지만 이제 그 이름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를 이끌고 또 다른 세대를 준비한 인물로 기억되고 있다. 배용준의 자산 규모와 부동산 현황은 오랫동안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받아왔다. 그의 재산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출연료나 광고 수익에 그치지 않는다. 연예 산업 구조를 꿰뚫는 경영 감각과 장기적인 투자 전략, 그리고 브랜드 가치에 대한 철저한 인식이 결합된 결과물이다. 그는 이미 2000년대 초반부터 자신의 이름을 하나의 자산으로 바라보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연예인으로서는 드물게 산업적 성공을 이뤄낸 인물로 평가된다. 서울 강남 일대와 제주 지역의 상업용 건물, 그리고 고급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하고 있다는 추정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그가 보유한 부동산 자산은 한국과 해외를 아우른다. 일부 매체에서는 그의 부동산 가치를 수백억 원에서 많게는 수천억 원대로 추산하기도 한다. 특히 강남의 핵심 상권에 위치한 건물은 임대 수익뿐 아니라 시세 상승 효과까지 더해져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주요 자산으로 알려져 있다. 제주 지역의 고급 별장은 가족의 휴식과 개인 생활을 위해 사용하는 공간이면서 동시에 자산 가치가 높은 부동산으로 평가된다. 다만 최근 몇 년간 배용준 본인이 공식적으로 소유 현황을 공개한 적은 없어 이러한 수치는 어디까지나 언론의 추정에 기반한 것으로 보인다. 그의 재정적 여유와 사회적 책임의식은 기부 행보에서도 드러난다. 2025년 2월 그는 연세의료원에 30억 원을 기부했다. 이 기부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소년과 영유아의 치료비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배용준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의 기부 소식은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또한 하와이에 거주하는 그는 자녀가 재학 중인 명문 사립학교 이올라니 스쿨의 기부를 지속하고 있다는 사실도 현지 보도를 통해 확인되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한 선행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교육과 의료 분야에 꾸준히 관심을 보인다는 점에서 그의 자산 운용 철학이 단순한 수익 추구를 넘어선 가치 중심적 방향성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준다. 재산 관리 측면에서도 그는 독특한 감각을 지닌 인물이다. 과거 자신이 설립한 기획사 키이스트의 지분을 SM엔터테인먼트에 매각하며 연예인으로서는 보기 드문 대규모 자본 거래를 성사시켰다. 당시 거래 규모는 약 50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를 통해 그는 자산가로서뿐 아니라 콘텐츠 산업 내 투자자이자 전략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현금화 과정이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읽고 구조적으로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한 결과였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가진 신뢰도와 상징성을 경제적 가치로 전환시켰다. 배용준의 또 다른 강점은 브랜드 자산화에 있다. 겨울연가를 비롯한 그의 대표작들은 여전히 일본과 아시아 지역에서 꾸준한 판권 및 로열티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러한 콘텐츠 자산은 일종의 장기 배당형 수익원으로 기능하고 있다. 즉, 그는 단 한 번의 연기로 끝나는 수익 구조가 아닌 지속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다. 결국 배용준의 자산은 단순히 부동산의 종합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것은 브랜드, 콘텐츠, 경영, 사회적 신뢰, 그리고 철학이 결합된 복합적인 자산 구조다. 그는 배우로서의 명성과 사업가로서의 통찰을 유기적으로 결합해 안정성과 지속성을 모두 확보한 자산 모델을 만들어냈다. 한때 드라마 속 주인공으로 한국을 대표했던 그는 이제 현실 속에서도 브랜드화된 인물로서 한류 산업의 경제적 상징으로 남아있다. 배용준의 미래를 논할 때 단순히 은퇴한 배우의 행보로 바라보는 것은 좁은 시각일 것이다. 그는 이미 연예인이라는 틀을 넘어선 인물이며 앞으로의 방향 역시 개인 활동을 넘어 산업적, 사회적 차원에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그의 과거 선택들을 돌아보면 모든 결정에는 치밀한 계산과 장기적인 안목이 깔려 있었다. 따라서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한 복귀나 투자가 아니라 새로운 한류 시대를 준비하는 전략적 재배치의 성격을 띨 가능성이 높다. 첫째로 콘텐츠 제작과 유통 분야로의 복귀 가능성이 거론된다. 배용준은 이미 키이스트를 통해 연예 산업의 구조를 경험한 인물이며 콘텐츠가 가진 경제적 가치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다. 만약 그가 다시 콘텐츠 시장에 뛰어든다면 단순한 출연보다는 제작자, 투자자 혹은 총괄 프로듀서로서의 역할을 택할 가능성이 크다. OTT 플랫폼의 성장과 글로벌 콘텐츠 시장의 재편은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그의 이름이 가진 브랜드 파워, 일본과 아시아에서의 네트워크, 그리고 한류의 1세대 주역으로서 쌓아온 신뢰도는 여전히 막강한 자산이다. 이 모든 요소는 그가 콘텐츠 사업에 복귀한다면 확실한 경쟁력이 될 것이다. 둘째로 해외 자산의 분산과 국제적 투자의 확대 역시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보인다. 현재 하와이에 거주하며 미국과 한국을 오가는 그는 이미 국제적 생활 기반을 확보하고 있다. 향후 미국 내 부동산 투자나 콘텐츠 유통사업 혹은 글로벌 제작사와의 합작 프로젝트를 추진할 가능성이 있다. 특히 일본 시장은 여전히 욘사마 신드롬의 여운이 남아있는 곳으로 그가 다시 움직인다면 일본 콘텐츠 산업 내에서도 상징적인 파급력을 가질 것이다. 배용준이 가진 한류 1세대의 신뢰도와 비즈니스 감각이 결합된다면 그는 아시아, 미국, 유럽을 잇는 콘텐츠 네트워크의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셋째로 사회공헌과 브랜드 이미지 강화는 그의 인생 후반부를 정의하는 핵심 키워드가 될 것이다.
2025년 연세의료원에 30억 원을 기부한 사실이나 하와이의 명문 사립학교에 대한 지속적인 후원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의 브랜드를 사회적 신뢰 자산으로 유지하는 장기 전략이다. 그는 연예계를 떠났지만 여전히 대중은 그를 품격 있는 한류의 얼굴로 기억한다. 의료와 교육 분야에 대한 꾸준한 지원은 이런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하며 향후 그가 재단 설립이나 장학 사업으로 확장한다면 사회적 영향력은 오히려 커질 가능성도 있다. 넷째로 조용하지만 영향력 있는 복귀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다. 그는 늘 신중하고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철저히 계산된 결정을 내려온 인물이다. 그렇기에 만약 복귀를 결심한다면 대규모 프로젝트나 화려한 복귀보다는 자신이 직접 선택한 소규모의 작품 혹은 제작자로서의 복귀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화려함보다 내실을 중시하는 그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또한 그의 이름이 가진 상징성만으로도 프로젝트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가 복귀를 결정하는 순간 대중의 관심은 자연히 집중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자산의 구조조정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된다. 시간이 흐르면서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과 유지 비용, 그리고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일부 자산을 매각하거나 유동성을 확보하는 전략을 취할 가능성도 있다. 이는 단순한 수익 실현이 아니라 장기적인 재정 안정과 새로운 투자 여력을 위한 구조적 재편으로 이해할 수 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배용준의 미래는 퇴장이 아니라 진화의 과정에 가깝다. 그는 이미 배우로서의 시대를 완성했고 이제는 문화 자본가로서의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 한류의 첫 세대를 연 사람으로서 그는 여전히 한국 대중문화의 상징이자 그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드문 인물이다. 세상은 조용히 잊혀졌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배용준이라는 이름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다. 그가 다음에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또 한 번 한국 문화의 새로운 지형을 그리는 시작점이 될 것이다.